둥이아빠 부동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둥이아빠입니다. 오늘은 둥이아빠가 벌써 어, 네 번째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 그 둥이아빠 지난 영상이 어, 최근 많이 핫하고 뜨거운, 그리고 이제 예민한 그런 이제 오 호선 노선 관련된 주제이다 보니 영상 답글들도 어, 굉장히 다양한 그런 목소리들이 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이제 말투부터 왜 이렇게 버벅거리냐 이런 지적들도 좀 있으셨고, 어, 아니다, 열심히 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응원의 말씀도 많이 해주셨는데, 여튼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런 이제 채찍과 어, 당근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어, 오늘 영상도 어, 더 한번 더 열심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둥이아빠 영상 주제는 어, 검단신도시 교통 관련 두 번째 주제로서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어, 줄여서 이제 서광급이라고 하는데요. 요 서광급 포함해가지고 GTX-D 노선, 어, 그간의 이제 히스토리들하고 현재 상황을, 어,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지티엑스 같은 경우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수도권 이제 그 주민들 출퇴근 수단 개선용으로 해가지고, 어, 수도권 외곽 지역에서 서울 도심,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주요 그 업무지구 쪽으로, 어, 환승 없이 한 방에 그리고 삼십 분 이내에 이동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에서, 어, 정부에서 만든 건데요. A 노선은 이제 그 현재 파주 운정에서, 어, 화성시 동탄 신도시까지, 그 다음에 B 노선은 인천 송도 신도시에서 남양주 마석까지, 그 다음에 C 노선은, 어, 경기도 양주시에서부터 이제 수원시까지 이어지는 노선으로 현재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 정권 들어와서는 윤석열 대통령 공약 부분이다 보니까, 어, 에이비씨 노선 외에도 GTX-D 노선, E 노선, F 노선 이렇게 추가로 이제 세 개 노선에 대해서 더 추진하기 위해서, 어, 연구 용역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어, 사실 이제 이 연구 용역이 지난 유월 말에 끝났어야 돼요. 그래서 칠월 달에 발표가 이루어질 예정이었고, 어, 그런 상황인데, 뭐, 어떤 영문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 갑자기 연구 용역 기간이 육 개월이 늘어나 버렸어요. 어, 육 개월이 이제 연장되면서, 어, 결과는 이제 그러면 십이월 말에 나오겠죠. 그리고 아마 발표는 내년 초 정도에 아마 이루어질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사실 GTX-D 관련해서는 뭐 이번 정권이 아니라 사실 지난 정권, 문재인 정권 때부터 이제 그 얘기가 있었는데요. 어, 이제 수도권 서북부 지역 그 신도시 주민들, 어, 출퇴근용으로 해가지고 이제 정부에서, 어, 이제 만들어 보겠다. 이렇게 이제 처음, 어, 제기가 됐었어요. 그래서 당시까지만 해도 이제 수도권 국가지정 신도시 중에서, 어, 광역교통이 없었던 유일한 신도시가 인천 검단 신도시하고 김포 한강 신도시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수도권 서북부 신도시 주민들이라는 워딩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김포 장기역부터 출발해가지고 검단 신도시 거쳐가지고, 어, 서울 강남까지, 어, GTX-D 노선이 이루어, 어, 이어질 거다. 요런 얘기가 나와서 이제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많은 기대감을 갖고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국토부 장관님이 김현미 장관이셨잖아요. 어, 그분이 이제 말씀하시기를 수도권 서북부 주민들께 저녁 있는 삶을 돌려드리겠다. 요렇게 또 이제 발언을 하시면서, 어, 김포발 GTX-D 노선이 더욱 탄력을 받고 거의 이제 기정사실화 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좀 변수가 생겼어요. 뭐 어떤 일이든 뭐 쉽게 가는 일이 없겠지만, 어, 인천 그 청라신도시 쪽하고 인천 영종신도시, 어, 뭐 당시에는 이쪽 두 지역도 참 이제 교통 인프라 측면에서 굉장히 좀 많이 소외당했던 그런 이제 지역이긴 한데요. 어, GTX-D 노선은 인천공항으로 가야 된다. 인천공항 행으로 진행이 돼야 된다. 음, 강남 사람들이 인천공항 가더라도 김포 갈 일이 뭐가 있냐. 김포 갈 일이 절대 없다. 어, 뭐 이런 주장들을 하기 시작하시면서, 어, GTX-D 유치전이 갑자기 가열화됐습니다. 그래서 지역 정치권 포함해가지고 논란이 이제 계속 이제 이뤄, 어, 이어지니까, 어, 그러면은 싸우지 말고 김포공항에서 분기를 해가지고 하나는 이제 인천공항으로 연결하고 하나는 이제 검단 거쳐 김포까지 가면 되지 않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김포공항 분기 Y 노선으로 진행하자. 뭐 이런 주장들도 갑자기 좀 이렇게 나오면서 아직까지 GTX-D 노선 관련해서는 어, 좀 논란이 되고 있어서 어, 좀 기다려, 어, 좀 이제 앞으로 상황을 추이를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김포 검단 그 두 신도시 그 주민들 같은 경우도 노선 확정을 위해서 그동안 이제 많은 노력들을 했겠죠. 음, 특히 이제 제사 차 장, 아, 재작년에 있었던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어, 당시 이제 장기역에서 출발하는 GTX-D 노선을 이제 포함시키려고 노력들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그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포함이 되어야, 어, 이게 이제 장기적으로 노선을 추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쨌든, 음, 확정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그 시기에 좀 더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아시다시피 당시 근데 이제 그때가 코로나 한창 시기였고 거리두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 집회도 금지되었던 그런 시기라서 뭐 집회나 이런 거 열기도 참 여건이 좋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뭐 자동차 시위라고 해가지고 현수막 달고 그 올림픽대로 이렇게 같이, 어, 연달아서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퍼포먼스들 이런 것도 진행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라베니체라고 김포에 보면은 이제 굉장히 좀 아름다운 그런 이제 수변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모여가지고 풍선 들고서, 어, 행진도 하고, 그 다음에, 어, 평화 시위로 촛불도 들고, 어, 뭐 이렇게 이제, 어, 어쨌든 그 주민들 염원을 담아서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많은 활동들을 했었고요. 어, 당시에 이제 둥이아빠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집회에 많이 참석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청와대 국민청원하고 국회청원도, 어, 제 자랑은 아니지만 둥이아빠가 작성을 해가지고 뭐 어떻게든 그 노선이 선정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어, 활동을 좀 했었고요. 당시 뭐 많은 분들께서 청와대 국민청원 같은 경우는 동참을 해주셨는데, 이게 동의 여건이 뭐 이십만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만 동의를 받아야, 어, 청와대 이제 각 부처에서 나와가지고 그 청원에 대한 답변도 하고 또 이제 더 많은 이슈화도 되고, 어, 이런 상황이었는데, 안타깝게 이십만에 조금 미추지 못, 어, 못 미쳐가지고, 음, 네, 동의 여건은 갖추지 못했던 그런 이제 안타까운 기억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뭐 그런 뭐 노력들에도 불구하고, 어, 뭐 이제 그 청라 쪽 그런 인천공항 쪽 그 연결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지역들하고 민민 갈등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지난 정부 시절 또 하나 이슈가 뭐냐면 집값이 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뭐 우리는 사실 이제 지하철역이 필요해가지고 전철이 필요해서 연결해달라고 하는 건데, 타 지역에서 봤을 때는 니네 그 뭐 전철역 연결하면 집값 오르잖아. 그래서 뭐, 어, 집값 올리려고 전철 놔달라는 거 아니야? 뭐 약간 이런 이제 집값 프레임 요런 것 때문에도 좀 이제 주민분들 상처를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결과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어, 제 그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당시에 이제 결과는 뭐 다들 아시, 아시다시피 이렇게 났는데, 어, 갑자기 이제 GTX-D라는 용어가 없어졌죠. 쏙 들어가 버리고 뭐가 튀어나왔냐면 수도권 광역, 아니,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라는 명칭이 툭 튀어나와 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어, 지티엑스가 아니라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라는 거죠. 그래서, 어, 노선도 지금 이제 그 김, 아니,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굉장히 좀 축소되면서 발표되면서 당시 이제 그 주민들 반발이 굉장히 거셌었는데요. 뭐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이제 뭐 강남까지 연결해줄 것처럼 하더니까, 하더니만 갑자기 부천 종합운동장 연결해서 뭐 저희 출퇴근하는데 서울 가야 되는데 부천 종합운동장을 왜 들렸다 가야 되는지, 어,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반발이 굉장히 심했었는데, 어, 주민들 반발이 심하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이제 그 차선책으로 내놓은 것이, 어, 이제 GTX B 노선, 어, 부, 그 부천종합운동장역이 GTX B 노선이 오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B 노선과 철로를, 선로를 공유해가지고, 음, 용산까지 이어주겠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김용선이라는 그 단어가 나오게 된 거죠. 그래도 뭐 어쨌든 주민들 반발은 뭐 강남으로 연결하려고 하다 용산으로 간다고 하니까 당연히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요. 당시에 이제 뭐 대선 앞두고, 어, 집권 여당인 이제 민주당 심판해야 된다. 대선에서 민주당 절대 안 뽑을 거다. 뭐 정치적인 얘기라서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요. 그런 이제 주민들도 굉장히 주변에 많이 계셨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결국에는 정권이 뭐 교체가 되었고, 또 이제 교체되면서 최근 들어가지고 오 호선이라든지 아니면 GTX-D라든지 어, 김포 검단 이쪽에 지금 이제 교통 관련해서 굉장히 좀 이제, 어, 빠른 추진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여러 사고들이 있었죠. 어, 작년에 뭐 모두가 아시다시피, 어, 이태원에서 좀 안타까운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로, 어, 김포 골드라인에서 실신사고도 연달아서 이제 나왔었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좀 압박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어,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이제 어쨌든 현실이, 교통 현실이 열악한 거는 맞으니까요. 또 이제 뭐 정부나 아니면 이제 각 지자체의 그런 이제, 어, 공감대도 많이 형성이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칠월 달에 그 예타 대상, 어, 사업에 대한 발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교통이랑 철, 아니, 도로랑 철도 해가지고 총 여섯 개, 어, 예타 대상 사업이 발표가 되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서부권 광역급행철도가, 어, 예타 대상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더 고무적인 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그 예타 대상 발표하면서, 어, 다른 이제 사업들과 달리 서부권 급행, 아, 광역급행철도 같은 경우는 패스트트랙급으로, 어, 진행을 하겠다라는 이제 정부의 워딩이 공식적으로 있었고요. 빨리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김용선으로 연결하는 줄 알았었는데 이게 서울역까지 연장해서 예타가 지금 들어갔어요. 그래서 김용선이 아니라 김서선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면 좋은 거니까요. 어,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두 번째고, 세 번째는 GTX-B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선로를 공유하다 보니까. 근데 최근에 GTX-B 노선이 어, 착공에 들어갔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아, 착공, 착공 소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요게 사업 만료가 GTX-B 같은 경우 이천삼십 년인데, 어, 그러면 어쨌든 그 부천종합운동장에서 서울역까지는 같이 공유하는 거니까, 어, 그러면은 GTX-D 같은 경우도 조금 더 빨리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지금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뭐 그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그 이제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었고요. 지금 보시면 어, GTX-D 노선을 이쯤에서 제가 한번 잠깐 짚어드릴게요. 그래서 어, 일단은 김포 장기역에서 출발해가지고 검단신도시역, 그 다음에 이제 삼 기 신도시인 계양신도시, 대장신도시, 여기까지는 이제 선로를 지금 이제 신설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신도림 지나가지고 여의도, 용산, 서울역까지는 이제 B 노선하고 노선을 공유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뭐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노선 자체가 상당히 괜찮죠. 어, 신도림, 여의도, 용산, 서울역, 어, 전부 다 사실 이제 그 이동 수요가 좀 많은 그런 지역이고 서울 도심이라고 봐도 무관한 지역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노선 자체가 괜찮은데 여기서 또 하나 대박인 게 있어요. 그래서 서울역으로 연장을 하게 되면서 서울역에 지티엑스 A 노선이 있거든요. 그 지티엑스 A 노선으로 서울역에서 환승을 하게 되면 삼성역까지 한 정거장입니다. 한 정거장, 이동 소요 시간은 육 분 정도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 GTX-D 노선 처음 발표할 때 장기역에서 여의도까지 이십사 분, 어, 이 예측이 된다는 그런 이제 그 결과가 발표가 됐었어요. 그러면 그걸 이제 그 비추어서 이제 예상을 해보면 검단 신도시에서 삼성역까지 이동했을 때, 어, 서울역에서 평, 어, 그 환승하는 시간까지 고려하더라도 사십 분이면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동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검단 신도시에서 삼성역까지 사십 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 그 획기적인 노선이 되는 겁니다. GTX-D 노선이. 네. 지금 제 말씀을 듣고 나니까 많은 기대가 되시죠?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어쨌든 뭐 지금 아직 오 호선이랑 GTX-D 그 검단신도시 역사가 아직 결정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어쨌든 뭐 단정 짓기는 조금 이르긴 하지만 지티엑스 B 노선 예타 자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일산 연장 예타 자료에도 GTX-D 그 검단신도시 역사는 백이 역으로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앞서 소식 전해드린 대로 지금 이제 오 호선 인천시안하고 김포시안에도 전부 다 백이 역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 검단신도시 백이 역 같은 경우는 인천 지하철 일 호선과 더불어서 오 호선 GTX-D까지 아마 트리플 역세권이 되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예측도 해봅니다. 대박이겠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어, 둥이 아빠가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GTX-D 노선의 이제 히스토리부터 해가지고 현재 상황, 어, 진행 상황까지 간략하게 이렇게 영상으로 전해드렸는데요. 어, 다소 미흡한 부분이, 어, 있으셨을 거예요. 음, 그래도 좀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둥이 아빠 영상도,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둥이 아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둥이 아빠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